성결출판사 영상을 사랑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새해 주님의 신령한 복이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동안 죽으면 죽으리라 시리즈 영상을 기다려주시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죄송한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안이숙 사모님의 간증집 죽으면 죽으리라 책이 워낙 오래전 출판된 책이기에 절판된 줄로만 알고 이 은혜의 간증이 사장되는 것이 안타까워서 더 많은 분들이 들으시고 은혜 받으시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 책의 내용을 읽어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은 지금도 시중에 판매되고 있었고 사전에 출판사와 협의 없이는 이 영상을 올릴 수 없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의 부족함으로 안이숙 사모님의 간증 시리즈를 모두 내리게 되었고 앞으로의 내용도 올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죄송합니다. 앞으로도 신앙생활에 도움이 되는 영상들을 많이 올리도록 노력하겠으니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